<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아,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뵙게 되는데요. 굉장히 제가 그동안 많이, 뭐랄까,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최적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보통으로 해도 렉이 그렇게 걸리지 않더라고요. 자, 이 탈출맵, 네. 참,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방과후 탐험 활동 제작자 바람 제작자 블로그. <clears throat> 규칙은 다 아시죠? 어차피 왜 오타나는데요. 안 지키는 거 다 알지만 어쨌든 이 맵의 이름은 보통 되겠습니다. 스폰 좌표입니다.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해놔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침대를 해놔야겠다. 침대는 꼭 들고 가야겠어요. 반개 채우고. 마침 밤이니까 그냥 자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폰 좌표입니다. 지금은 7교시가 끝난 방과 후. 반에 책을 두고 왔네. 오늘까지 내가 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내 반은 1학년 3반. 온 김에 친구들이랑 얘기도 좀 나눠야겠다. 축구왕. 저 조여도 창고에서 빛나는 물건을 봤어. 아, 그래요? 입 좀 닥치세요. 여긴 어디지? 오, 여기 있네요. F, 낚시용 낚싯대, 친수성 1. 뭐야, 왜 친수성이 붙어있어? 이상하게. 조회대 위로 올라가 볼까? 그리고 참고로 이 맵은요, 모든 주민들이 모두 말을 합니다. 알죠? 로빈. 나 그래서 해내는 잊지 않을 거야. 철도끼랑 에메랄드 3개. 우와, 쩐다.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것 같네요. 1층 중앙계단. 이 표지판도 없나? 여기 막혀있네요. 반대쪽은. 여기 사람이 있다. 동생. 나 3년 전에 형 잃어버렸었잖아. 형의 행방을 알아냈어. 일기를 발견했거든. 형의 방에서 내일 가보려고. 뭐라고? 아, 형의 방에서 내일 가보려고. 뭔 소리야, 개소리. 여기 화장실인가요? 그러네.
여기는 1학년 3반. 템이 있는데? 여기다. 왜 여기 벌어져 있지? 과목 creeper. 뭐야, 이거 먹기 아까운 사과. 헐. 잘못 먹었다간 좆되는 거네. Creeper는 위대하다. Creeper는 위하다. Creeper는 대단하다. Creeper는 신비롭다. Creeper는 정말 좋다. Creeper는 몬스터다. Creeper는 폭발하다. Creeper는 숭배라. 뭔 개소리야. Creeper가 존나 짜증나는데, 씨. 저쪽 복도로 가볼까? 양호실. 어? 보호색을 뗀 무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회복 포션은 챙겨가야겠다. 뼈가루는 왜 주는 거지? 회복 포션만 챙겨가자. 됐네. 나 먹기 아까운 사과 넣어놓고 회복. 하나 넣어둬야겠다. 손으로 가야 되니까. 그림 전시해놨네요. 아, 내가 스프린트 안 해놨나? 그럼 해놨는데. 조금 렉이 걸리네요. 시야를 짧게 해야겠다. 시야 짧게. 시야가 운명을 좌우해요. 장학생 명단 이달의 우수학생. 히로빈, 노치, 바람. 발간실이 뭐지? 뭐 템들 존나 많을 것 같아. 종이? 1학년, 2학년 다 종인데? 3학년 다 뒤져봐야겠다. 인쇄용 발간물 다 총이잖아. 교사용 이거 허세용 무기. 뭔가 조금 수상한데? 사람들 많이 있네요. 1학년 4반. 상자 같은 건 없어? 저게 뭐라 적혀있는데? 엥, 엥. 컨트롤 해야 되나? 아니. 잭. 소문 들었어? 학교 지하실에 다른 세계로 가는 통로가 있다는 거 닥쳐. 에메랄드, 이렇게, 랜덤. 야생에선 좋겠네. 아씨, 기분 나쁘게 날 꼬라봐. 씨, 나쁜 새끼가. 1학년 5번. 왜 여기만 어둡지?
슬쩍. 뭔가 좀 음산한 기분. 밝기를, 아씨. 밝기가, 밝겠는데. 밝기를 1000%로 하고 싶다. 얘는 또 누구죠? 2번. 그 소문 사실일까? 학교 지하실이게 말이야. 무서워. 난 네가 더 무서워. 여기는 잠깐 저기 뭐가 써져 있는 것 같아서 뭐라고 써져 있는 거지? 좋은 잘 살자. 괜히 봤네. 아우, 입맛 떨어져. 뒷문이고. 1학년 7번. 야, 여기 진짜 안 들렀다간 큰일 날 뻔했네요. 깨지지 않는다, 이렇게. 날카로워. <clears throat> 이것도 무기야? 아니, 왜 교실에 잠깐만, 이거 뭐야, 이 무기가 있어. 씨. 이상하다. 학교 지하실은 막혀있는데 어떻게 그런 소문이 날 수 있지? 영상 한번 끊어야지.